방탄소년단 비티에스의 인기 멤버인 진이 최신 스타랭킹에서 높은 순위를 기록했다. 삼월 삼 주 백이십오 차 스타랭킹 스타아이돌 남자 랭킹 투표 기간인 십사일 오후 세 시 일 분부터 이십일일 오후 세 시까지 이 랭킹에서 일 위는 그의 동료 방탄소년단 멤버인 지민이 차지했고 삼 위는 이피엠의 준호가 기록했다. 진은 일만 구천사백육십일 표를 획득하여 이 위에 올랐다. 스타랭킹은 팬들이 직접 자신이 좋아하는 스타에게 투표하여 순위를 결정하는 시스템이다. 투표 결과에 따라 스타에게는 다양한 혜택이 주어진다. 예를 들어 연속 사 주 동안 일 위를 차지한 스타는 오 개 전광판의 광고가 게재되며 그 스타의 팬들은 오 개 전광판 광고 영상을 지원할 수 있다. 이런 혜택은 해당 스타와 팬들 간의 교감과 연결을 높이는 데 기여한다. 방탄소년단 비티에스의 인기 멤버인 진이 최신 스타랭킹에서 높은 순위를 기록했다. 삼월 삼 주 백이십오 차 스타랭킹 스타아이돌 남자 랭킹 투표 기간인 십사일 오후 세 시 일 분부터 이십일일 오후 세 시까지 이 랭킹에서 일 위는 그의 동료 방탄소년단 멤버인 지민이 차지했고 삼 위는 이피엠의 준호가 기록했다. 진은 일만 구천사백육십일 표를 획득하여 이 위에 올랐다. 스타랭킹은 팬들이 직접 자신이 좋아하는 스타에게 투표하여 순위를 결정하는 시스템이다. 투표 결과에 따라 스타에게는 다양한 혜택이 주어진다. 예를 들어 연속 사 주 동안 일 위를 차지한 스타는 오 개 전광판의 광고가 게재되며 그 스타의 팬들은 오 개 전광판 광고 영상을 지원할 수 있다. 이런 혜택은 해당 스타와 팬들 간의 교감과 연결을 높이는 데 기여한다.